자, 안녕하세요. 서정박철우입니다. 오늘은 2022년 6월 11일 토요일, 토요일도 제가 수업 강의가 있어 가지고 마치고 오후에 주말이고 해서 제가 지금 제 농장이죠. 이게 한 1000평 정도 되는데 꾸지뽕나무 한 1000평 정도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뭐 차도 있고, 오늘은 비가 좀 오고 천둥도 치고 날씨가 좀 얼씨연스럽네요. 자, 여기는 시내에서 한 15km 정도 떨어진 곳인데, 여기 오면은 뭐 새소리도 들리고 뻐꾸기 소리도 들리고 간간히 뭐 여러가지 동물 울음소리도 들리는 그런 아주 외진 곳이에요. 자, 사방을 이렇게 둘러봐도 전부 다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곳입니다. 자, 여기는 제가 주말이나 뭐 이렇게 휴일 정도 되면은 가끔 와서 일도 하고 농사를 조금씩 이렇게 짓는 곳입니다. 전체를 전부 다 꾸지뽕나무로 다 심었어요. 그래서 가끔 여기 와서 풀도 베고 뭐 거름도 주고 이렇게 하는 곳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꾸지뽕나무가 열매는 뭐 어떻게 생겼는가 한번 보시면은 자, 한번 이쪽으로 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생겼는가 한번 보세요. 자, 이쪽에 와 보시면은 자, 꾸지뽕나무가 열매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여기 한 9월 한 10일쯤 되면은 빨갛게 이렇게 다 있습니다. 그 딸기처럼 아주 먹음직스럽게 이렇게 달리죠, 전부 다. 자, 또 이쪽으로 한번 쭉 와 보시면은, 자, 이게 이제 하우스를 제가 지었는데 뭐 그림만 그리고 뭐 이렇게 하다가 하우스 짓는 방법을 잘 몰라서 제 혼자 그 유튜브 보면서 이거를 혼자 다 지었어요. 자, 거의 한 두 달에 걸쳐서 겨울에, 작년 겨울에 이렇게 지어 놨어요. 자, 안으로 들어가 보면은, 자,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여기 뭐 공부도 하고 일도 하고 그런 곳이에요. 여기 뭐 선풍기도 이렇게 돌아가고, 이쪽에 겨울에는 추울까봐 또 이거 뭐 열이 나는 이거 뭐 열풍기가 이것도 하나 갖다 놓고, 저 뒤에는 꾸지뽕 이제 뭐 가을 되면은 익으면은 아이스박스에다가 이제 담아서 팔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자, 바빠서 꾸지뽕 열매는 많이 달리는데 거의 뭐 한 절반 정도는 수확을 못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제가 이 강의 다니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없어요. 그래서 뭐 일부는 인터넷에 올려서 직접 와서 뭐 따가 저 가기라 걸기도 하고, 뭐 일부는 좀 판매도 하고 그렇습니다. 꾸지뽕 열매는 이게 뭐 당뇨나 혈압, 뭐 항암 효과가 있다 그래 가지고 몸이 좀 안 좋거나 이러신 분들이 많이 찾더라고요. 자, 꾸지뽕 열매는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. 자, 쭉 보시면은, 자, 여기는 뭐 하여튼 너무 조용해서 머리도 식힐 겸 와서 이제 이렇게 공부도 하고 있습니다. 이거 뭐 문방 사호도 이렇게 피놓고, 뭐 난도 한번 쳐보고, 뭐 동영상도 이렇게 찍고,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뭐 휴식 겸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바깥에는 지금 또 천둥이 많이 치고 있네요. 자, 제가 여기에 와서 가끔씩 공부도 하고 일도 하고, 예, 그런 곳입니다. 자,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을 되면은 또 열매가 빨갛게 익으면은 그때 또 한번 영상도 올려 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